내가 바로 비엠이다! 하이비엠 패밀리의 영광을! 미해병 이천 vs 시마즈 가문의 벤케이의 날 되시겠습니다. 공격 측은 벤케이의 날, 시마즈 가문의 벤케이의 날 사백 명. 공격, 아, 아, 그의 상대는 아이즈 가문 소속 미해병대 이천 명. 전투 시작. 어, 여러분들이 정할 수 있는 것은 이 유닛과 이 유닛을 싸우면 누가 이겨요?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눈 앞에서 증명시켜 드리겠습니다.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해병 이천 명 vs 시마즈 가문의 창병인 벤케이의 날입니다. 시마즈가 이 전투에서도 이긴다면 어, 놀라지 아니할 수가 없겠지요. 나기나타 소헤이, 시마즈 가문의 벤케이의 날. 그들 또한 사무라이며 무사입니다. 그들은 목숨 바쳐 자기들, 어, 자기들의 시마즈 가문을 싸워 지킬 각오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벤케이의 날입니다. 이 친구들이 바로 벤케이의 날이며 이 친구들은 자기들의 가문을 위하여 죽을 준비가 끝나있는 병사입니다. 전투 시작! 그의 상대는 시마즈 가문을 깔아뭉개기로 했다. 미 해병대 이천 명. 그들은 절대 적은 수가 아니다. 이천의 이름을 보여주마. 거의 연대급 병력. 과연 시마즈는 이 이천의 군대를 씹어먹을 수 있을 것인가? 센마지요. 어, 시마즈 가문은 열도의 호랑이라고 불리는 용맹한 전투민족입니다. 그래, 호랑이라고, 호랑이. 어마어마한 호랑이. 근데 조선에 뭐가 있다? 조선에는 호랑이 잡는 창호갑사가 있다. 치트모드는 무슨 군대 열 배 패치다. 대규모 패치. 먼저 쏘기 시작하는 미 해병대. 하지만 총탄 따윈 끄떡없다. 시마즈의 벤케이의 날.
와, 어마어마합니다. 자, 꼴랑 세 명 죽었습니다. 벤키의 날 위험 엄청납니다. 지금 포화를 이빠이 때려봤지만 이들에게 무서움 따윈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서움 따위 벌써 잊어버린 지 오래되었다. 미 해병대 위기! 반자이! 하지만 벤키의 날은 미 해병대 이천의 병력에 이길 수 있을 것인가? 그들은 다름 아닌 이천 명이다. 시마즈 가문의 영광을. 압도적인 많은 수. 정말 말도 안 되게 엄청난 수다. 아이비엠. 와, 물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전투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우리는 시마즈다. 시마즈의 호랑이 기운을 쑥쑥 미 해병대를 생강생강 썰어버린다. 우리는 시마즈다. 멋진 시마즈구만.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만드는 어, 유닛 vs 유닛 버전이고요. 무조건 여러분들은 한 개의 유닛만 고를 수 있습니다. 이 유닛과 이 유닛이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 딱 이 정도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눈앞에서 두 유닛이 맞짱을 뜨면 누가 이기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이 유닛과 이 유닛 단 두 개의 유닛입니다. 전투다!
생강 생강! 어, 현재 지금 표시되고 있는 채팅창은 어, 트위치 티비에서 방출되고 있는 채팅창으로 여러분들이 트위치 티비에 와서 채팅을 치시면 여러분들의 채팅도 저렇게 나옵니다. 진군이다! 야리 아시가루 vs 야리 아시가루 원은 뭐야? 창벽 진영이란 얘기야? 아니면 긴창 야리 아시가루도 있어. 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시마즈가 전진하며 미 해병대를 썰어버리고 있습니다. 이대로 미 해병대는 무너질 것인가? 미 해병대가 박살이 나고 있다. 오케이. 야리 아시가루 창벽진 으로 시마즈의 영웅 창벽을 얼마나 죽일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리 아시가루, 일반 야리 아시가루, 긴 야리 아시가루 둘 다 해보도록 하지요.
This is a black day. Our general has fallen, my lord.
야, 아직까지도 엄청난 수가 남았다. 현재, 현재 상황. 시마즈 가문 현재 천팔, 어, 백팔십 명 남았고, 해병대는 아직 천 명이 남았습니다. 이제 구백구십구 명으로 더 내려갔고, 시마즈 가문은 백팔십 명 남았습니다.
My lord, their general has fallen. A cutting blow.
이렇게 시마즈 가문은 질 것인가? 시마즈 가문의 대장이 사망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그래도 그들은 욕망하다. 시마즈 가문.
The men are fatigued, my lord, and some must rest.
시마즈가 위험하다. 현재 시마즈 백이십칠 명, 미해병대 칠백오십오 명. 시마즈도 얼마 남지 않았다. 이 전쟁의 승패는 누구일 것인가? 다구리를 치는 미해병. 시마즈는 용맹했다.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시마즈는 절대 후퇴하지 않는다.
Shameful display!
아슬아슬한 패배. 하지만 시마즈는 졌다.
그들이 절대 약해서가 아니다. 애초에 총병하고 어? 창, 창병하고 싸웠는데 총병이 당연히 이겨야 되는데 창병이 돌진한 것 자체가 웃긴 거야. 시마즈 측 삼백육십팔 명 사망, 천사백이십, 천사백사십이 명을 죽였다. 생존자. 와. 미해병대 승리.